셀트리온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백강혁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12월 2일 화요일이고요. 오늘의 대응 방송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1시간 전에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셀트리온 미국 대형 PBM과 스토보클로 오센벨트 등재 계약 체결 해가지고 기사가 나왔는데, 자, 일단 이 기사 내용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끔 PPT로 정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내용들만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시장 선점. 자, PBM 등재를 통해 미국 골질환 치료제 시장에서 경쟁사 대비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고 시장을 선점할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환자 접근성 개선. 자, 의약품 가격이 높은 미국에서 PBM 등재는 환자 환급을 가능하게 해 환자의 접근성과 처방 선호도를 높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제품 신뢰도 향상. 자, 미국 제약 시장의 핵심 영향력을 가진 PBM으로부터 제품 경쟁력을 높이 평가받았다는 점은 의료진과 환자에게 긍정적인 신뢰를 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기사 내용에서 핵심적인 부분들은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추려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우리가 이 기사 내용이 끝이 아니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봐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뭘 봐야 되냐? 자, 지금 현재 이 셀트리온이 가지고 있는 주요 호재가 뭔지, 그리고 리스크는 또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요 호재부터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세 가지로 정리를 해왔어요. 첫 번째, 핵심 관문 통과. 자, 미국 의약품 시장의 70% 이상을 좌우하는 상위 PBM 중 두 곳의 처방집에 데노수맙 바이오시밀러를 조기에 등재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선호의약품 지위 확보. 자, 단순 등재를 넘어 선호의약품 지위를 확보를 함으로써 환자 환급이 빨라지고 의료진의 우선 처방을 유도하여 경쟁사 대비 압도적인 시장 선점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유일한 등재. 자, 현재 미국에 출시된 데노수맙 바이오시밀러 중 해당 PBM 처방집에 유일하게 등재가 되어 강력한 경쟁 우위를 확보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셀트리온이 가지고 있는 주요 호재고요. 가장 강력한 모멘텀 세 가지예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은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진행하실 때 꼭 참고를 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리스크적인 부분들을 볼 건데 마찬가지로 세 가지로 정리를 해왔습니다. 첫 번째, 리베이트 압박. 자, PBM 등재 및 선호 의약품 지위를 확보하는 과정에서 오리지널 및 경쟁사 대비 높은 수준의 가격 할인을 제공해야 하므로 예상보다 낮은 순매출을 기록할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공보험 영역 협상. 자, 아직 마무리되지 않은 다른 대형 PBM과의 공보험 영역 계약에서 가격 협상 부담이 더욱더 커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선발주자 대비. 자, 셀트리온의 일부 바이오시밀러 제품은 경쟁사 대비 출시 시기가 늦어 시장 선점 효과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데노수맙 이 바이오시밀러 시장에서도 초기 선점 효과를 지속적으로 유지해야 하는 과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요 셀트리온이 가지고 있는 리스크는 이렇게 세 가지고요. 이러한 리스크적인 부분들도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진행하실 때 꼭 한 번씩 체크를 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셀트리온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분석도 많이 해보고 공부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이 기업에 투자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올바른 투자 방향이 무엇인지, 그리고 안전한 투자 방향이 무엇인지를 꼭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고 했어요. 그리고 투자를 진행하실 때 고려해야 되는 사항들, 주의를 해야 되는 사항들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왔고요. 첫 번째, 현 시점의 강점.
자, PBM 등재를 통한 약 30% 수준의 시장 보급률 조기 확보는 향후 판매에 매우 유리합니다. 통합법인의 효율화는 가격 경쟁력이 중요한 바이오시밀러 시장에서 원가 우위를 강화하여 PBM과의 협상력을 높이는 데 기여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장 큰 리스크. 자, PBM과의 계약은 확보를 했지만 경쟁사 대비 수익성을 지키면서 대규모 물량을 공급하기 위한 최종 리베이트 수준이 중요합니다. 또한 나머지 대형 PBM과의 공보험 영역 계약 등 후속 협상 과정에서도 지속적인 가격 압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최종 판단. 자, 여러분들께서는 내년 1월부터 적용이 되는 스토보클로 오센벨트의 실제 처방량 및 매출액 증가 추이를 집중적으로 모니터링을 하셔야 합니다. 단기적인 PBM 계약 성과를 넘어 후속 파이프라인까지 PBM 등재를 성공적으로 이어가며 지속 가능한 성장 구조를 구축하는지가 핵심입니다. 미국 직판망의 성공적 안착과 바이오시밀러의 선호 의약품 지위 확보는 셀트리온의 장기적인 기업 가치를 지탱할 강력한 동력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셀트리온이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내용들, 그리고 리스크적인 부분들, 모멘텀적인 부분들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자, 지금 AI 세상에 요 엔비디아 주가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엔비디아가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이유가 지금 현재 요 AI 세상이 다가왔는데, 자, 여기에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이 방대한 컴퓨터 파워가 필요합니다. 필수적으로. 자, 그래서 여기에 필요한 게 이 엔비디아의 바로 요 GPU인데, 자, 지금 현재 이 GPU, 전 세계의 GPU 90% 이상을 누가 차지를 하고 있다? 바로 이 엔비디아가 차지를 하고 있다. 장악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엔비디아의 요 GPU 있죠. 요 엔비디아의 GPU. 자, 요거를 만드는데 필요한 게 바로 요 SK 하이닉스의 고대역폭 메모리예요. 즉 HBM입니다. 그런데 요 HBM, 엔비디아에 직접 공급을 하는 데가 바로 요 SK 하이닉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삼성전자는 요 SK 하이닉스, 이 고대역폭 메모리인 요 HBM에 밀려서 그동안 주가가 못 올라가고 SK 하이닉스 주가가 지금 30만 원을 바라볼 만큼 훨훨 날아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얼마 전에 요 삼성전자에서 희소식이 하나가 들려 나옵니다. 자, 무슨 희소식이냐? 자, 요 젠슨 황이 누굽니까, 여러분들? 요 젠슨 황 바로 엔비디아의 CEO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현재 삼성전자에서 만드는 이 고대역폭 메모리, 즉 HBM을 테스트 중에 있다. 요렇게 기사가 났어요. 그러니까 요 엔비디아, 요 젠슨 황 쪽에서도 이제는 삼성전자도 곧 불러준다. 요런 그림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어떤 게 돈 벌 수 있는 기회냐? 자, 여러분들, 요 SK 하이닉스가 올라간다고 했을 때 어떤 종목들이 급등을 했습니까? 바로 SK 하이닉스양 이 반도체 주력주들이 급등을 했어요. 엄청 올라갔어요. 자, 한미 반도체가 지금 300% 급등을 했고요. 제주 반도체가 700% 급등을 했어요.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지금 현재 요 젠슨황 쪽에서 이 HBM이 현재 테스트 중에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게 되면은 엔비디아에서 HBM, 삼성전자 반도체가 필요하게 됩니다. 자, 바로 이렇게 이 삼성전자를 엔비디아 젠슨 황이 불러줬을 때 바로 삼성전자는 꽃이 될 거고요. 여기서 삼성전자가 가면 바로 요 SK 하이닉스가 올라갔을 때처럼 요런 SK 하이닉스양 반도체들이 급등을 했던 것처럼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들도 또 한번 크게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 자, 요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지금 바로 이 주력주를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은, 자, 지금 현재 이 증권사 있죠, 여러분들. 그쵸? 이런 증권사들. 지금 이 증권사에서 검증이 끝난 종목이에요. 검증이 끝났어요. 그래서 요 증권사가 큰 손들에게만 조용히 매집을 시키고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요 큰 손, 자, 이 큰 손이라 하면 누구냐? 바로 이 VIP 회원을 뜻해요. 그래서 요 VIP 회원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이런 증권사에 뭐 10억 혹은 뭐 20억, 많게는 뭐 50억까지 요런 식으로 굉장히 큰 돈을 예치해둔 사람들을 이렇게 VIP 회원으로 따로 분류를 해놔요. 그래서 이런 큰 손들한테만 알려주고 있다라는 건데, 제가 거두절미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반도체 핵심 제품 세계 시장 점유율 1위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2차 전지 시장에 이미 진출을 했고요. 생산 전에 이 LG의 수주를 확보한 기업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창사 이래 최다 수주를 달성한 기업이고요. 네 번째, 작년 영업이익이 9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4년 연속 흑자가 전망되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에너지 분야에 대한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가 되는 기업이다. 그래서 이 기업에 대한 모멘텀 제가 지금부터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보시면은, 자, 글로벌 친환경 에너지 분야에 진출을 해서 1300% 급등한 나노신 소재와 해상풍력 타워 1호 12배 폭등한 CS윈드의 성장 스토리를 모두 갖춘 단돈 1000원대 숨겨진 종목을 긴급 제시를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오늘 종목 삼성전자와 TSMC 모든 글로벌 기업의 필수 제품을 공급을 하고 있고요. 60%의 점유율로 세계 시장 1위라는 독보적 기술로 2차 전지 핵심 장비 시장에 진출을 했습니다. 자, 놀랍게도 생산도 하기 전에 이미 현대차와 LG엔솔에서 수주를 받아서 작년 상반기에만 이미 창사 이래 최대 수주를 달성하는 놀라운 성과를 이뤄냈어요. 그래서 이러한 뛰어난 성과 덕분에 작년 영업이익이 무려 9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올해까지 4년 연속 흑자가 확실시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진짜 핵심 재료는 지금부터라는 거예요. 자, 러우 전쟁 그리고 이란 이스라엘 전쟁 등으로 더욱더 미국 트럼프와 프랑스, 독일 등 선진 유럽 국가들의 글로벌 에너지 정책 핵심으로 급부상한 이 에너지 분야의 집중 투자에서 공장 가동률이 무려 100%가 넘어서 생산 능력을 2배 이상으로 늘리는 공장 증설까지 이미 마치는 역대급 사건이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더 대단한 건 뭔지 아세요? 글로벌 대기업에 이어서 국내에서 두 번째로 정부 인증을 획득한 강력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전 세계에서 쏟아질 대규모 수주만 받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향후 1, 2년 이내에 에너지 분야에서만 매출 2배 이상 급증, 영업이익이 무려 수십 배 폭증할 거라는 전망이 지금 현재 이 증권사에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 지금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이 이런 숨겨진 정보에 발빠른 외국인이 최근에 200만 주 이상 이렇게 물량을 쓸어 담는 것까지 포착을 했고요.
조만간 바닥권 돌파가 예상되는 긴급한 상황으로 CS윈드와 나노신소재 1300% 성장 스토리를 능가할 단돈 1000원대 종목, 지금 현재 요 맥점 자리에서 꼭 확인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이렇게 모멘텀을 쭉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 종목은요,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있죠, 여러분들. 그렇죠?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자, 이 모멘텀, 이 주력주의 모멘텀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여기에다가 뭐라고 써놨어요? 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구독회원 전용입니다 라고 이렇게 써놨죠. 그렇죠? 제 영상을 보시고 나 요거 구독했어. 나 구독했으니까 알려줘. 이렇게 문자를 보내시는데, 자, 이렇게 다 쓰면은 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 개인 번호 잠깐 오픈을 해드릴 건데, 자, 상단에 번호 010-4462-3620 보이시죠? 자, 이쪽으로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이러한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모두 모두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물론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러한 모멘텀과 종목들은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인지를 해주시고요. 단돈 100원도 받지 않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제 영상 보시고 그냥 구독, 좋아요 이렇게 두 개만 눌러주시면 돼요. 자, 어떤 거? 바로 구독, 좋아요 이렇게 두 가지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뭐 금전적인 부분들 이런 거 여러분들한테 일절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충분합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나 구독 눌렀어. 그리고 인증 문자 저한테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된다. 010-4462-3620 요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제가 전부 다 나눠드리고 있고 알려드리고 있는 종목이니까 전부 다 받아서 여러분들께서도 수익 많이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검색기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왼쪽 상단에 보시면 급등 초입 검색기라고 보이실 거예요. 자, 여기 이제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검색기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린이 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초보자분들 혹은 뭐 이제 주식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입문자분들께서 사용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검색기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일단 요 검색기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종목의 수가 나와 있죠. 자, 요게 오늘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의 수고요. 밑에 쭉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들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하는지, 그리고 매매를 진행을 할 때 얼마만큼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오늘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들을 좀 살펴볼 건데, 자, 첫 번째로 잡아준 종목이 카티스라는 종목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 종목을 오른쪽 차트로 가지고 올 건데, 자, 이렇게 클릭을 해서 오른쪽 차트로 가지고 왔어요. 자, 이렇게 딱 가지고 왔을 때 여러분들 차트와 뭔가 조금 다른 게 보이실 거예요. 뭐가 보이세요? 요 화살표.
그렇죠? 여러분들 차트엔 이 화살표가 없을 거예요. 그러면 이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무엇이냐? 자, 이 화살표는요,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검색기 하나만 사용을 하는 게 아니고요, 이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 요거를 같이 병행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같이 썼을 때 장점과 단점, 그리고 얼마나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지, 자, 요게 가장 중요하겠죠, 사실. 그렇죠? 그래서 요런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두 가지 조건만 지켜주시면 되는데요. 자, 첫 번째 조건, 당일 일봉 캔들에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는지, 자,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는 일봉에서 매매를 진행하지 않아요. 우리는 분봉에서 매매를 진행을 할 겁니다. 분봉에서도 3분봉. 자, 요렇게 두 가지 조건만 지켜주시면 되는데, 자, 첫 번째 조건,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우리가 이 검색기에서 포착된 종목을 오른쪽 차트로 이렇게 가지고 오죠. 그렇죠? 이렇게 가지고 왔을 때 말 그대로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즉 화살표가 포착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무조건적으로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게 첫 번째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카티스라는 종목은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이었고 차트로 딱 가지고 왔을 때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죠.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은 부합이 된 거예요. 그러면 오늘은 우린 이 종목 가지고 매매를 진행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그러면 얘는 지금 첫 번째 조건이 부합이 됐으니까 바로 두 번째 조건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분봉에서 3분봉. 자, 말 그대로 분봉 체크해주고 3분봉 체크해주면 끝납니다. 전혀 어려운 게 없어요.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1분봉, 3분봉, 5분봉, 10분봉, 15분봉, 30분봉 굉장히 여러 개 있죠. 그런데도 제가 이 3분봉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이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은요, 3분봉에 가장 최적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3분봉으로 놓고 보시는 거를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다시 이렇게 차트로 넘어와서, 자, 매수 신호가 나왔죠. 그럼 몇 시 몇 분에 나왔는지부터 확인하는 거예요. 자, 오전 9시 장 시작하자마자 매수 신호가 나와줬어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다른 거 보실 필요도 없어요. 다른 거 볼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요 매수 신호 나왔으니까 요때 진입하면 돼요. 요때. 자, 매수 신호 받고 쭉 진입하는 거예요. 최고점까지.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지금 이거 카티스라는 한 종목 가지고 26.43% 수익 나온 거예요. 지금 요거 한 종목으로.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우리가 요 26%라는 수익을 다 가져갈 수 있다? 못 가져간다. 왜 못 가져가냐? 자, 우리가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있어요. 뭘 중요하게 봐야 되냐? 바로 익절 구간이에요. 요 익절 구간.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진입을 할 때는 매수 신호가 나와줘요. 화살표가 나와줘서 어렵지 않게 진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익절을 할 때는 신호가 없어요. 차트 어디를 보더라도 익절 신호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 익절 구간을 15%에서 20% 구간, 딱 요 구간 안에 진입을 하면은 익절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이 구간 안에서도 16%, 17%, 18%. 자, 이 구간이 가장 안정적이니까 이 구간 안에서 자유롭게 익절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요 카티스라는 종목은 26%가 나왔지만 다 못 가져가죠. 그렇죠? 왜 못 가져가요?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보다 훨씬 더 초과가 됐기 때문에 못 가져가요. 그러면 얘는 언제 어디서 익절을 했어야 됐냐? 자, 진입은 똑같이 합니다. 진입은 매수 신호가 나온 요 시점부터 똑같이 들어가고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 16, 17, 18%가 될 때까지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 요때쯤 익절하셨으면 됐겠네요. 딱.
딱 여기. 그렇죠? 몇 프로예요 그러면? 18.40%예요. 그럼 제가 좀 전에 16, 17, 18% 가장 안정적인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죠? 그러면 그 구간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냥 18% 수익 내고 여기서 딱 나오시면 돼요. 더 욕심 부리실 필요가 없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간혹가다 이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거 여기서 조금 더 놔두면 올라갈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이게 운 좋으면 올라가요. 그리고 이만큼 수익 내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반대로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게 만약에 이렇게 떨어져 봐요. 그러면 이거는 굳이 우리가 보지 않아도 되는 리스크를 보는 거예요. 굳이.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것들을 뭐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해서 놔두면 괜찮은데 90% 이상이 운과 감으로 매매를 진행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얘가 여기서부터 이만큼 올라갔으니까 더 놔두면 조금 더 올라가겠지라는 막연한 기대감, 이런 것들로 매매를 해요. 그런데 누가 매매를 운으로 하고 감으로 합니까? 이렇게 매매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요 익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좋은 검색기, 아무리 좋은 신호수식을 갖다가 써도요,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 이러한 규칙들 지켜주시지 않으면요, 절대로 안정적으로 수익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꼭 지켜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뭐냐면 욕심을 버리셔라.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우리가 이거 한 종목으로만 매매를 진행을 한다 그러면요, 운으로 감으로 할 수도 있고 욕심 낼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거 한 종목으로만 매매를 진행을 합니까? 아니죠. 이 검색기가 하루에 평균적으로 잡아주는 종목의 개수가 15개에서 20개 사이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33개 잡아줬죠. 그러면 한 종목당 10%씩만 수익이 나온다라고 쳤을 때 15개면은 150%예요, 여러분들. 20개면 몇 프로입니까? 200%예요. 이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을 버리셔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리스크 없이 안정적으로 수익이 내고 싶다 하시면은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욕심 버리기. 두 번째, 운으로 감으로 매매하지 말기. 세 번째, 익절 구간 꼭 지켜주시기. 요거 세 가지만 머릿속에 넣어두시면요, 안정적으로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매일. 그러니까 꼭 지켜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은 이 한 종목으로만 일단은 확인을 했고, 자, 두 번째 종목으로 한번 볼까요? 자, 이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을 좀 볼 건데, 두 번째 종목이 지금 한컴 라이프케어라는 종목이네요. 그렇죠? 요것도 클릭해서 오른쪽 차트로 가지고 왔어요. 자, 제가 아까 두 가지 조건 기억나시죠? 말씀드렸던 거. 첫 번째 조건이 뭐였어요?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확인해라. 자, 확인됐으면은 분봉에서 3분봉 체크해줘라. 자, 분봉에서 3분봉 이렇게 체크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매수 신호 몇 시 몇 분에 나왔는지 확인해주고, 오전 11시에 나왔네요. 그렇죠? 그러면 요때 진입하는 거예요. 우리는 다른 거 볼 필요도 없어요. 여기서부터 최고점까지 진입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지금 몇 프로 나왔어요? 여기 보이세요, 여러분들? 여기 28.08% 나왔어요. 08%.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이거 수익 다 가져갈 수 있다? 못 가져가죠. 왜 못 가져가요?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 15%에서 20%, 그리고 그 구간 안에서도 16, 17, 18%, 그것보다 훨씬 더 초과가 됐기 때문에 우리가 이 수익 다 못 가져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똑같이 언제 어디서 진입을 하고 익절을 하냐? 자, 진입은 똑같이 매수 신호가 나온 요 시점에 들어가고요. 16, 17, 18% 될 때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면 얘도 한 요때쯤 익절하셨으면 됐겠네요. 그렇죠? 딱 여기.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18.17% 나온 거예요. 그러면 요거 수익 내고 나오시면 돼요, 여러분들.
절대로 욕심 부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고작 이 한 종목 때문에 욕심 부리다가 다 리스크로 다 리스크 보는 거예요, 그냥. 그게 얼마나 무모한 짓입니까? 그냥 이렇게 안정적으로만 익절 구간만 잘 지켜주셔도 하루에 15개, 20개 종목으로 매일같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건데 그 욕심 때문에 전부 다 리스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로 욕심 부리실 필요가 없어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종목도 한번 볼게요. 앱코라는 종목이죠. 자, 앱코 클릭해서 차트 가지고 왔는데 얘는 어때요? 자, 오늘 엄청난 급등 나왔죠. 지금 23%가 넘는 급등이 나왔는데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나왔나요? 안 나왔죠. 이런 종목들은 바로 패스예요. 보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냥 패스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또 이제 몇 번째 새로 잡힌 종목도 있는데 일단은 차례대로 좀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종목이 파로스 아이바이오라는 종목이네요. 그렇죠? 자, 이것도 이렇게 클릭해서 갖고 왔는데 어때요? 당일 일봉 캔들이 없어요. 매수 신호. 그렇죠? 그럼 패스. 그 다음에 한올바이오파마. 그렇죠? 자, 요것도 어때요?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포착됐죠. 그러면 진입하는 거예요. 우리 이거 종목으로 매매하는 겁니다. 자, 분봉으로 넘어가요. 그렇죠? 그리고 매수 신호 확인하는 거예요. 근데 얘는 보면은 좀 다르죠. 앞에 것들이랑 매수 신호가 4개나 나왔어요. 요거는 신경 쓰실 필요 없어요. 그냥 요 매수 신호 나온 아무 때나 들어가셔도 상관없다라는 뜻입니다. 크게 의미 부여하실 필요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매수 신호가 나왔으니까 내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다 놓쳤어. 그래서 네 번째 들어갔어. 그럼 요때도 마찬가지로 최고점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15.95% 나왔어요. 15.95%. 15.95%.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 15%에서 20% 사이에서 익절하셔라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얘 오늘 15% 수익 내는 거예요. 그냥 요거 15% 수익 내고 나오시면 돼요. 더 볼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이거 지금 15%. 아까 앞에서 카티스라는 종목 18%였죠. 그렇죠? 그리고 한컴 라이프케어 쟤도 몇 프로였어요? 18%였어요. 그렇죠? 우리 지금 요거 세 종목 봤어요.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요거 단순 덧셈 하면은 요거 세 개. 51%예요. 51%. 51%가 넘죠. 사실 소수점까지 더하면. 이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을 버리셔라. 그리고 꼭 익절 구간 지켜주셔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꼭 제가 드렸던 말씀들 꼭 지켜주세요, 여러분들. 정말 안정적으로 수익이 내고 싶다면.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팁을 하나 드릴 거예요. 이건 누굴 위한 팁이냐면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회사원분들. 자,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뭐냐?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 이 시간적 여유가 없다라는 건 차트를 오랫동안 못 봅니다. 차트를 보더라도 점심시간에 잠깐, 쉬는 시간에 잠깐, 그리고 퇴근 시간에 봐야 되는데 퇴근 시간에 차트 보면 뭐합니까? 이미 장 다 끝났는데. 그래서 이렇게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을 위한 팁이에요. 자, 오전 9시부터 9시 15분, 딱 요 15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이 매수 신호가요, 9시에서 9시 15분 사이에 가장 많이 나와요. 그래서 내가 시간적 여유가 없다라고 하시면요, 딱 요 15분만 집중을 해주셔도 충분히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실 수 있어요. 그런데 간혹 가다가 나 요거 15분도 시간을 투자할 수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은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들어요. 이 15분이라는 시간도 제가 진짜 최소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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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시간조차도 시간이 안 된다, 투자를 못한다라고 한다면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들죠. 어디 가서 15분 투자해서 돈을 법니까? 이것도 이 검색기, 신호수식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간절하신 분들, 그리고 진짜 하루에 몇십만 원이라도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5분 투자하세요. 이거 그렇게 긴 시간 아닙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이러한 팁들은 이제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을 위한 팁이고, 시간적 여유가 많으신 분들은 크게 해당 사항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팁들이 있다라는 거 꼭 알고 계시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렸던 검색기 그리고 강력 매수 신호, 신호수식 요거 두 개 받아가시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 건데, 상단에 보시면은 저 백강혁 개인 번호 잠깐 띄워드릴 거예요. 자, 보이시죠? 010-4462-3620. 자, 이쪽으로 문자로 힘이라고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신 분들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급등초입 검색기 그리고 강력 매수 신호, 신호수식 요거 보내드리는데, 제가 보내드릴 때 그냥 안 보내드리고요. 설명서 같이 첨부를 해서 보내드려요. 그래서 주린이 분들도 한 5분이면 적용을 할 만큼 간단하게 되어 있고, 혹시라도 이 설명서를 보고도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언제든지 24시간 문의해주세요. 어디로? 위에 저 백강혁 번호 있잖아요. 주저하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언제든지 뭐 주말, 새벽, 밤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편하신 시간 아무 때나 문의해주세요. 제가 이러한 부분들은 바로바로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고, 피드백을 받았는데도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제가 원격을 해서라도 전부 다 적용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던 이러한 검색기라든지 신호수식들 100% 무료입니다. 단돈 1원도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든지 받아가시고요. 필요하시면 그냥 다 받아가세요. 제가 단돈 1원도 안 받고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받아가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사실 제가 뭐 이러한 검색기, 신호수식 이런 것들을 영상에서 100번 1000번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여러분들께서 한번 받아서 써보시는 게 가장 빨라요, 사실은. 그래서 한번 받아서 써보시고, 아, 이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별로야, 수익이 안 나, 그러면 안 쓰시면 돼요. 삭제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써보시고 괜찮다, 진짜 하루에 몇십만 원씩이라도 수익이 난다 라고 하시면 그냥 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검색기, 신호수식 100% 무료, 단돈 1원도 받고 있지 않다라는 거. 그 대신 여러분들께서 해주실 게 있어요. 바로 구독, 좋아요. 자, 요거 두 개는 꼭 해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부분은 단돈 1원도 바라지 않지만 구독, 좋아요는 저한테 정말로 많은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내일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